두려워하지 마라. 내가 그대 곁에 있다. 두려워하지 마라. 내가 그대 곁에 있다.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인데요. Do not fear. D O N O T F E A R에 두려워하다죠. Do not fear. 두려워하지 마라. For F O R I am with you. I A M W I T H Y O U. With you. Do not fear. 두려워하지 마라. For I am with you. 왜냐하면 내가 그대 곁에 있다. 두려워하지 마라. 내가 그대 곁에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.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인데요. 하나님께서, 주님께서 세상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인데, 이 말은 집에 계신 부모님이 아들, 딸한테, 또는 선생님이 제자들한테, 또는 배우자가 아, 남편이 아내한테, 아내가 남편한테, 여러 사람한테 할 수 있겠죠. For I am with you. For 왜냐하면 I am with you. 내가 당신 곁에 있다. 내가 그대 곁에 있다. Do not fear. 두려워하지 마라. For I am with you. 아들, 딸이나 며느리나 사우가 혹시 걱정이나 두려움에 빠질 때 do not fear. 두려워하지 마라. For I am with you. 왜냐하면 내가 그대 곁에 있다라고 용기를 줄 수 있죠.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절대자가 세상 사람들한테 한 말인데요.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한테 한 말인데 이걸 바꿔 말하면 집안에 있는 아버지 어머니가 아들 딸한테, 학교 선생님이 제자들한테, 또 친구가 어려운 친구한테, 남편이 아내한테, 아내가 남편한테 어려울 때 해줄 수 있는 말이죠. Do not fear, for I am with you. 두려워하지 마라. 내가 내, 내가 그대 곁에 있다. Do not fear, for I am with you. 영어도 외우고 문장도 외우게 되면은 사고의 지평도 넓어지고 언어의 지평도 넓어지면서 그만큼 어, 마음이 깊어지지 않겠나 그런 생각해 봅니다. 지금까지 사색명상 일흔다섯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